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날씨가 많이 포근해졌습니다. 바람도 아침이라서 불지 않고 참 좋습니다. 제가 지금 이거 귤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것은 여기 잘 보이시죠? 2022년 8월 18일 날 목요일인데 재래시장에 갔다가 농협 하나로마트 들려서 귤을 6개 한 팩으로 들은 것을 사다가 이름을 써놓은 것입니다. 매직으로 직접 귤에다가. 그런데 오늘이 딱 더도 말고 6개월 되는 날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런데 이게 6개였었는데 5일 전에 재래시장 다녀오니까 제 이름 김인복이라고 써놓은 귤이 어디로 없어졌습니다. 집이 허술하고 헌집이라서 그런지 하여튼간에 없어졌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지금 여기 제 귤이 여기에 있었는데 김인복이라고 써놓은 게 공간이 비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런데 이제 지금 6개월 된 귤인데 부처님이라고요. 보이시죠? 이것은요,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막 이렇게 쑥 들어가고 또 이쪽 뒤쪽도 이렇게 막 울퉁불퉁하고 쑥 들어갔습니다. 귤 자체는 딱딱하고요. 또 예수님 것도 아주 이렇게 쪼글쪼글하고 막 여기 쏙 들어가고 여기도 쏙 들어가고 막 쑥쑥 들어갔습니다. 요것은 부처님 거보다는 약간 말랑한 기가 있습니다. 그래도 또 요거는 로마 교황님이라고, 로마 교황이라고 써놓은 건데 이것도 쑥 들어갔고 여기도 쑥 들어갔고 쭈글쭈글하고 여기도 쑥 들어갔고 여기도 쑥 들어갔고 여기도 쑥 들어갔고 막 쑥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단단합니다.
<clears throat> 또 이쪽에는 이제 그냥 이렇게 사람 이름 써놓은 곳입니다. 이것도 여기 배꼽 있는 데가 쏙 들어가고 주름살이 쪼글쪼글 많이 잡히고요. 이런 옆부분에도 주름살이 이렇게 많이 잡혔습니다. 쪼글쪼글한 거 보이시죠? 그리고 요 꼭지도 새카맣고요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그 허경영이라고 매직으로 이렇게 써놓은 귤만 이렇게 멀쩡한 것 같습니다. 다른 귤보다. 왜 그럴까요? 잘 보셨죠, 여러분? 여러분들도 <clears throat> 명절에, 설날 명절에 들어온 귤이나 사과 뭐 이런 거 과일 있으시면은 매직으로 이렇게 직접 이름을 써보세요. 아니면은 허경영 신인님 스티커 사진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한 장씩 떼어서 붙여 놓으시면 그래도 이렇게 싱싱한 과일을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또 다음에 또 보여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또 이쯤에서 종료해야 되겠습니다. 동방의 등불 세계 영성 황제 허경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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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허경영.